빛 팔
- 유승우. 어둠의 짝은 밝음이고, 캄캄함의 짝은 환함이다 어둠과 밝음은 빛의 앞과 뒤를 그린 풍경화이고, 캄캄함과 환함은 마음의 행로를 그린 추상화이다. 풍경화는 밤과 낮의 사물을 그린 그림이고, 추상화는 열고 닫는 마음을 그린 그림이다. 마음을 닫으면 캄캄하고, 열면 환하다. 인생 행로는 어둠과 밝음이 어울린 춤추는 귀신놀이이다. 빛 구
- 유승우. 소리를 만들지 않는다. 저녁과 아침을 앞뒤에 데리고 다니지만, 저녁과 아침은 자리다툼을 하지 않는다. 저녁은 캄캄하게 입을 다물고, 아침은 환하게 말이 없다. 밤의 캄캄한 어둠이 물러가면서 아침의 환한 밝음과 다투지 않는다. 밤은 뒤에서 캄캄하게 침묵하고, 아침은 앞에서 환하게 조용하다. 인간들이 밤낮 시끄러울 뿐이다.